롤.
와우! 사마는 노래도 못 들어봤어.
안 돼.
빨리 보죠.
가시죠. 빨리 가시죠.
어, 벌써 힘들다.
나도 힘들어.
전 지금 벌써 너무
지금 운전하고 있는 거예요?
초보 운전이라는 게 사실인가요? 이때 그 가는 느낌 어떻게 한 거예요?
왜요? 왜요?
이거는?
이게 약간 오빠가 약간 잉 이렇게 가서 감독님이 왕 이렇게 해주신 거야.
운전하긴 했는데. 음. 아 진짜 거북이처럼 이렇게 막 진짜 그런 거는 제가 했는데 제가 워낙 초보 운전이어가지고 일단 빨리 보시죠.
아. 오케이 이제 알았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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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수 있을 것 같아. 어, 뒷모습.
노래가 나옵니다.
안에서 싸우면 위험해요. 옆에 보지 마세요.
이게 잠깐만 왜 자꾸 옆에 보시죠?
이게 운전하면서 연기할 수 있는 게 없더라고요. 그래서 그 중에 하나 찾은 게 째려보기. 그 중에 하나 찾은 게 제가 째려보기였어요.
아니 이거 컷도 금 감독님이 뒤에 트렁크 열어서 이렇게 가면서 찍은 거예요.
아니, 근데 제약이 많겠다.
똑바로 생각해봐. 나는 태클 건 적 없어.
어 진짜 태클 건 적 없다고 생각하시나요?
어 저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
어 정말요?
태클 건 적 없고 그냥 팩트 그냥 팩트 팩트를 말한 것 같아요. 아닌가? 모르겠어요. 빨리 보시죠.
우리 헤어져.
어,
와.
아 어디가? 나가.
따라 내려.
나가.
따라 내려.
잡아.
아, 뭐야. 아 이렇게 끝인가요? 이렇게 끝인가요?
딱 차에 내리자마자 눈이 내려서 모든 분들이 다 당황했어요. 그러고 눈이 그치자마자 칼바람이 부는데 막 오빠랑 이제 맞춰야 되는데 콧물 나고 <laughs> 막 이렇게 손 입 얼어가지고 야 진짜 말 좀 똑바로 해. <laughs> 이렇게 네.
입이 얼었겠다.
그날 진짜 추워가지고.
응.
스텝을 밟으면 안 춥대. 같이.
바람부터 바람부터.
아란이랑 태준이가 또 사이 좋은 모습도 있을 거예요.
어, 그렇다.
그러니까
형이 얘기하니까 궁금해진다.
욕만 먹었네.
그 아란 아란이가 원래 태준 바라기라고 소개돼 있잖아요. 그 태준 바라기 같은 모습을 다음에 볼 수 있나요?
아. 많은
당황, 역질문. 마이크 드릴까요? 감독님? 마이크 드릴까요?
작가님 볼 수 있나요? 기회가
여러분의 사랑이 필요합니다.
아 진짜 여러분의 사랑이 필요합니다.
알람 설정.
딸랑딸랑.
딸랑딸랑.
저 뭔가 약간 훼손으로 보게 되는 느낌이었어요. 어, 그래가지고 되게 미안한 마음으로 봤어요. 괜히 너, 내가 이 사단을 만든 것 같고.
그럼 그 혼자 찍은 에피소드 한번 얼른
아, 세상에.
아, 네, 자연스럽게 이렇게 연결해서 볼까요?
얼른 볼까요?
만세다 만세.
커트.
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그 뜻이 아니었어.
싸워라.
아, 저의 목소리, 내 노래 목 나가 나가.
싸워라. 장난 못 치겠어.
에?
나이트.